7톤 디젤 지게차 구매 문의 010-2723-xxxx 판매 물품 7톤 디젤 지게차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경기도 안성시 판매자, 성심지게 차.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마스트 3단, 옵션, 자동발 타. 판매가격 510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2723-5687 7톤 디젤 지게차 판매합니다. 관심있으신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